길었던 연휴만큼 날씨 변덕도 심했습니다. 특히 지난 주말은 100에서 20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지면서 귀갓길이 조금은 불편함을 겪기도 했는데요. 지금도 남해안을 중심으로 비가 지나고 있습니다. 태풍 말라카스의 간접 영향을 받겠고 약한 빗줄기와 함께 바람이 무척 거세게 불겠습니다. 특히 해상의 경우 태풍의 전면 수렴대에 들겠습니다. 모든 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졌고요. 남해 동부 먼바다는 태풍특보로 대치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현재 남부지방에는 구름량 가득한 모습입니다. 종일 흐린 하늘빛을 띠겠고 남해 하늘 중심으로 내리는 비는 오후 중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면 창원의 아침 기온 19도, 그 밖의 지역은 20도 안팎에서 출발합니다. 출근길 공기가 조금은 서늘하게 시작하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고요. 낮 기온은 거제 24도, 김해와 밀양 25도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겠습니다. 서부 지역도 기온 자체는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평년값에는 미치지 못하는 점 참고하셔야겠는데요. 내륙을 중심으론 낮 동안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는 대체로 맑은 날들이 많겠습니다. 기온도 평년 수준을 유지하겠고 완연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